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사십오. 내가 한 사람이 백 명 같은 세 명의 일꾼들을 보내주겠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나이가 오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목사님이 도우리 교회에 예언 상담을 찾아오셨습니다. 얼굴이 많이 수척하고 지쳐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상담실에는 먼저 한 시간 전 상담 오신 분이 이순자 원장님과 상담을 계속 진행 중이셔서 고한영 목사가 그분과 잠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 그분이 저를 보고 한숨을 푹 쉬시면서 고한영 목사님은 너무 좋으시겠어요 하시는 것입니다. 이유인즉슨 그 당시에 고한영 목사는 나이도 삼십 대 중반인데 교인도 벌써 백 명이 넘었고 교회 건물도 이렇게 아담하고 멋진 것을 자기 것으로 가지고 있으니 얼마나 성공했느냐 하면서 몹시 부러워하신 것입니다. 본인은 벌써 나이가 오십육 세이신데 이십 년은 훨씬 넘게 목회했지만 교인은 가족하고 할머니 한 사람밖에 없고 상가에서 월세 내는 작은 교회를 하고 있고 그나마도 월세와 교회 유지하는데 감당하기 힘드셔서 이제 교회를 문 닫고 목사를 그만둘 생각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힘들다고 그만둘 수는 없고 그만두더라도 하나님께 허락을 받고 계속 목회하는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 없는지 알고 싶으셔서 기도하던 중에 여러 다른 목사님들이 고민만 하지 말고 인천에 있는 도우리교회에 예언 상담 받으러 가보라고 이구동성으로 권면을 주셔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때 그만두자는 비장한 마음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러하니 그 당시 삼십 대 중반의 나이였던 고한영 목사를 보고 예쁘게 지은 단독 건물을 가진 교회며 교인이 백 명이 넘는 도우리 교회를 보니 자기 생애에 고한영 목사님처럼 자기도 이런 교회 정도라도 건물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교인이 백 명은 아니더라도 서른 명이라도 오십 명이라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드셨던 것입니다. 잠깐 나눈 이야기였지만 저는 그분에게 하나님이 목사님에게도 분명 더 좋은 계획을 갖고 계셔서 저보다 더 멋진 부흥을 이루실 것이라고 진심 어린 위로를 드렸습니다. 곧이어 상담실로 그분이 들어가셨고 이제는 목회를 그만두려고 합니다. 교인도 없이 나이는 들어가면서 물질적으로 마음으로 지치기도 했고 더 이상 소망이 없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무능력한 종인 것 같기도 하고 저 목회 내려놓아도 괜찮겠지요 하고 원장님께 하나님의 뜻을 조심스럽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목회를 그만두려는 그분의 뜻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때가 다 되어서 복을 주려고 하는데 포기하면 되겠느냐. 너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종이다. 목회는 당연히 계속해야 한단다. 내가 너에게 이제부터 부흥을 줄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오늘부터 교회로 돌아가서 교인이 하나도 없어도 절대로 실망하지 말고 한 달 동안 새벽 제단을 쌓아라. 그러면 내가 한 사람이 백 명 같은 세 명의 일꾼을 내게 보내주리라 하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그분은 집으로 돌아가셨고 저는 이분이 도우리 교회에 상담 왔다가 가신 일들을 잊어가고 있었는데 한 달 후 이분에게서 반가우면서도 놀라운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고한영 목사님, 이순자 원장님을 통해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대로 내 목회의 마지막 순종이다라고 생각하고 교인 없어도 실망치 않고 새벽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한 달이 끝나는 날 누군지 모르는 오십 대 중반의 여자 세 분이 새벽에 오셨다가 목사님네 교회를 다니시기로 결정했다며 이번 주부터 그분들의 남편과 자녀들까지 다 함께 나오기로 했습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실 줄로 당연히 믿고 있었지만 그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것을 귀로 듣는 증거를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받은 후 삼 년이란 오랜 세월이 흘렀고 그 목사님이 우리 도우리 교회를 오셔서 상담받고 돌아가신 사실을 까마득히 잊었습니다. 그런데 삼 년 만에 그 목사님에게 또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며칠 후에 교회 성전을 봉헌하게 된다고 기쁜 소식을 전하시면서 시간이 되셔서 오실 수 있으시다면 원장님하고 고한영 목사님하고 자기 교회 성전 봉헌식에 오실 수 있느냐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저는 시간이 허락된다면 가보도록 해볼게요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그분에게서 짧은 시간이지만 그동안의 자초지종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삼 년 전 이순자 원장님을 통하여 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로 이루어져서 한 명이 백 명 같은 세 명의 일꾼이 새벽기도 한 달이 끝나는 날 오셨고 세 분 모두 자신들의 남편들과 자녀들까지 다 함께 교인으로 등록하셨고 모두들 십일조를 백만 원 이상 하시는 믿음의 신앙인들이어서 이분들이 오시자마자 교회 재정이 넉넉히 채워졌고 이분들이 다 학교나 모임에 각 단체의 회장 역할을 하시는 사회활동력과 리더십과 지도력이 있는 분들이어서 자기가 이끄는 단체나 모임에서 자기 친구들이나 아는 분들에게 자기 교회 목사님이 설교도 좋고 인격도 너무 좋다고 적극적으로 전도를 하셔서 그것이 부흥의 기폭제가 되어서 지금 현재 작년 성인만 교인이 삼백 명이 넘게 급성장 부흥을 이루었고 그동안 이십억이 넘는 재정을 들여 예쁜 성전을 봉헌하게 되었다고 그동안에 일어난 엄청난 하나님의 도우심과 부흥이 있었음을 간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한영 목사는 그분에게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좋으시겠어요. 이렇게 축하 인사의 말씀을 드리고 시간이 허락되면 가능하면 봉헌 예배 때 참석해 볼게요 라는 인사를 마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는 그날 저녁 하나님께 원망하듯 울며 화를 내며 소리를 지르며 또 울었습니다. 하나님, 이러실 수는 없으십니다. 삼 년 전 우리 교회에 와서 나를 부러워하며 교인 없고 교회가 어렵다며 목회를 포기하려고 했었던 분이신데 이분은 삼 년 만에 우리 교회보다 몇 배는 더 크고 멋진 교회를 신축해서 짓게 되었고 교인도 성인만 삼백 명이 넘게 되었는데 왜 나에게는 이렇게 가혹하신 것입니까 하고 눈이 벌게지도록 하나님을 원망하며 울었습니다. 그 목사님처럼 사업과 가정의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을 위해 고한영 목사의 어머니이신 이순자 원장님도 고한영 목사도 예언 상담으로, 치유 상담으로, 귀신 내쫓는 사역으로, 꿈 해석 상담으로 남이 절대로 안 하는 일, 굳은 일, 힘든 일 도맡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으로 열심히 섬겼는데 오히려 도우리 교회는 있던 교인들 교만해서 떠나고 시험 들어 떠나고 믿음이 없어서 떠나고 비전을 믿지 못하고 떠나고 목사를 신뢰하지 못해서 떠나고 교인들끼리 미워하고 싸우다가 떠나고 이제는 교회를 닫아야 하는가 할 정도로 교인은 몇 명 안 남고 줄어들었고 재정은 너무나 어렵고 내 현실이 하도 기구하고 비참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화를 내며 다지며 울며 불며 하소연했던 것입니다. 그 목사님의 기도의 분량이 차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 받을 복과 부흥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것인데 당연히 좋은 일이고 축하할 일인데도 고한영 목사는 상대적으로 그 이야기에 자괴감과 박탈감이 느껴지며 비참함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깨달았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도 있다는 하나님의 법칙을요. 또한 때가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한 것을 이루신다는 변함없는 진리를요. 지금은 고한영 목사도 잠시 잠깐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어려움과 고난의 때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 연단의 때가 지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때가 이르면 백배로 천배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부흥을 또 우리 교회에 넘쳐 흐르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